네, 두 번째 운동도 전신 무산소 운동인데요. 런지와 팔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는 강력한 운동입니다. 그래서 일단 런지 동작 하실 때 주의할 사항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런지 하실 때에는 어, 초보자분들은 발을 뒤로 빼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다리를 모으신 상태에서 복근과 기립근에 힘을 주시고 그대로 뒷발로 빼셨다가 그대로 엉덩이 힘을 이용해서 올라오셔야 돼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런지 하실 때 앞으로 이렇게 움직이시는 것보다는 뒤, 앞에서 뒤로 움직이시는 게 훨씬 더 엉덩이 쪽 자극과 기립근과 복근의 자극을 훨씬 더 잘 느끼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이 런지 동작을 하시면서 동시에 팔 운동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팔 운동도 굉장히 중요한데 헬스장 가면 보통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오버해서 팔을 이렇게 흔드시면서 덤벨을 쥐시고 팔 운동 하시는 분들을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이 팔 운동 하실 때는 가장 중요한 게 이 팔꿈치의 위치예요. 그래서 팔꿈치를 딱 몸통에다 붙이신 상태에서 그대로 덤벨을 앞으로 갖고 오셔야 돼요. 그래서 여자분들도 탄탄한 팔을 위해서도 이 암컬 운동을 해주시면 좋으시고, 이제 남자분들은 이제 건강한 팔뚝을 위해서 해주셔야 되는 분명한 운동인데요. 그래서 이 런지 동작하고 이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트 앞쪽에서 시작하실 거예요. 매트 앞쪽에서 시작하시고 복근과 기립근에 먼저 힘을 주시고 그대로 팔을 앞쪽으로, 덤벨을 앞쪽으로 두신 상태에서 먼저 런지 하시고 그 상태에서 암컬, 다시 내려놓고 정확하게 엉덩이 힘 받아서 내리고 다시 반대쪽 뒷발로 빼시고 암컬하고 그대로 천천히 앞으로 옮겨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때도 제가 무산소 운동은 산소가 들어가지 않는 운동을 무산소 운동이라고 하, 하는 건데, 천천히 그 근육근을 느끼시면서 정확하게 하시는 게 시간 낭비가 안 되세요. 그래서 그 운동을 정확하게 하시려면 천천히 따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시고, 제가 말하는 주의사항 그리고 어떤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지 분명히 느끼시면 하, 느끼시면서 하시면 정확하게 몸이 굉장히 많이 빨리 변하고 굉장히 멋있고 아름다운 몸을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에서 런지로 뒤로 빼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붙이고 그대로 암컬 해서 천천히 앞에 발로 움직여서 모아주고 다시 반대쪽 발을 옮겨서 앞에 발은 구십 도, 구십 도로 놓고 팔꿈치 딱 붙이신 상태에서 암컬, 천천히 엉덩이 근육 힘 모아서 앞으로, 다시 반대쪽 암 컬, 모으고. 자, 이때도 뒤에 발을 앞으로 갖고 올 때 복근에 힘을 안 주면 집에서 아마 따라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몸이 막 이렇게 흔들리실 거예요. 옮기시면서. 그래서 이때 흔들리지 않는 포인트는 배에다 힘 주시는 법. 배에다가 힘을 주시면 지금 바로 움직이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배에다 힘을 주시고 정확한 동작으로 해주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보통 지금 암컬과 런지를 이어주는 동작이 보통 한 발에 열 번씩, 한 번, 요게 한 번이죠? 그리고 두 번, 요렇게 지금 한 세트로 하셔서 지금 스무 개를 한 세트라고 생각하시면서 꾸준히 해주시면 전신이 굉장히 멋있고 아름다운 몸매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